안녕하세요. 여러분, 그릭요거트 먹어본 적 있으세요? 저는 안 먹어봤거든요. 근데 요즘 젊은이들한테 엄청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처음으로 그릭 요거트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 이 그릭 요거트가 근육과 골격을 강화시키고 면역력도 증진시킨대요. 요즘 면역력 되게 중요하잖아요. 장 건강에도 엄청 좋대요. 그래서 유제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장 트러블 있는 사람들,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, 간편하게 한 끼를 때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고 해요. 그래서 함께 먹으러 가볼까요? 이거는 커스텀 그릭요거트 토핑 추가 6,000원이에요. 자, 요거는 피그타치오 그릭요거트 7,500원이에요. 자, 요거는 마린블루 그릭요거트 꿀 추가 5,000원이에요. 양은 국그릇 정도의 양인데 그래도 얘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. 망고 들어간 거. 그 다음에 얘 피그, 얘가 돼지가 제일 작아요. 자, 그릭 요거트랑 그래놀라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그릭 요거트에 달콤한 과자를 먹는 느낌이에요. 되게 걸쭉걸쭉한데 되게 부드러워요. 그 다음에 망고. 망고는 달콤하면서 쫄깃쫄깃해요. 맛있어요. 다음에는 코코넛 청크. 코코넛 청크나 고소하고 담백해요. 과자 먹는 느낌도 있고 맛있어요. 이게 전체적으로 시럽이 들어가 있어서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 달콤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망고 시럽이 들어가 있어서 달콤한 맛이 더 배가 될 것 같아요. 자, 피그타치오 그릭 요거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얘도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얘는 이거보다 더 부드러운데요. 그래놀라. 씹히는 식감이 되게 좋아요. 좀 단단하다 그럴까? 치아씨드랑 한번 먹어볼게요. 시럽을 좀 묻혔어요.
그래도 그렇게 달콤하진 않아요. 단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좋을 것 같아요.
그 가게는 오븐으로 직접 그래놀라를 다 일일이 굽는데요.
그래서 그런가 보다. 단단하다 그럴까?
식감이 좋죠. 바삭바삭한 게. 마치 시리얼 먹는 듯한.
그거보다 더 단단해요. 이렇게 젊은 사람들 되게 좋아할 것 같다. 씹는 이 식감이 좀 더,
그래서 제가 양이 제일 적고 제일 비싸요.
이것 때문에 그렇구나. 그리고 이 건강이 좀 무화과가 있어서.
그거는 약간 계절 메뉴여서 무화과 철에만 나와요. 지금이 아니면 먹어볼 수 없는 피그타치오.
단 거 싫어하는 사람은 이렇게 좋겠어요. 자, 그릭요거트. 얘는 조금 더 걸쭉하다 그래야 되나? <laughs> 끈적거린다 그래야 되나? 더 쫀쫀하다 그래야 되나? 얘는? 그래요. 블루베리? 더 쫀쫀해요. 바나나가 되게 달콤하네. 그래놀라 A, B 같이 있는데 되게 바작 바작거려. 식감이 되게 아작거린다 그럴까? 조리풍 먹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에요.
어,
제일 끈적끈적해요.
꾸덕하다는 거죠?
꾸덕꾸덕꾸덕.
끈적끈적 굉장히 <laughs> 먹고 싶지 않은.
<laughs> 그래? <laughs> 그건 이상해. 쫄깃한 거 아니야. 제일 꾸덕꾸덕해요.
응? 꾸덕꾸덕 뭐라고 <laughs> 표현해야 되죠? 꾸덕하다는 게 되게 걸쭉하다보다 더 심한 표현인 거예요.
얘는 시럽이 꿀 시럽 위에 있어서 그러나?
꿀 시럽. 위에 예, 투명해서 안 보여요. 예.
그렇게 달진 않아요. 얘는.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여기 되겠다. 이렇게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느낌이랄까? 그런 느낌. 이렇게 자꾸 손이 가잖아요.
약간 죄책감이 좀 덜해요.
다른 거는 먹으면 막 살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건강해지는 느낌?
팀장님이 그릭 요거트를 만약 완전히 매니아예요.
예.
그러면은 저거 세 개 중에 어느 거를 먹을 것 같아요?
예.
아, 진짜요?
망고.
오, 왜요?
망고를 좋아해요.
아, 오케이.
그릭 요거트는 얘가 제일 좋아요. 얘는 좀 묽어요.
아,
얘는 꾸덕꾸덕해요. 더 영양분이 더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
좀 더 알찬 느낌?
더 찐인 그런 느낌? 과일을 그냥 집에서 이렇게 사온다 그래도 더 추가해서 토핑을 더 추가하면 뭐 딸기나 이런 거 더 넣어서 먹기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요거트는 이게 좀 그렇고 내용물은 망고가 있어서.
개인적인 취향?
제가 지금 세 가지 다 먹어봤는데요. 그릭 요거트의 꾸덕함 순위를 한번 먹여볼게요. 여기 1번, 2번, 3번. 얘가 제일 꾸덕해요. 두 번째, 그래놀라의 식감은 얘가 첫 번째로 제일 단단하고 씹히는 그 느낌이 얘가 제일 좋아요. 단단해요. 그 다음에 얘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번째.
어.
자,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요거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조금 고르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